안녕하세요. 이현재 채널입니다. 오늘은 에브리봇 3i를 리뷰해볼 겁니다. 먼저 버튼부터 살펴볼 겁니다. 이거는 청소 버튼입니다.
자동 청소를 시작합니다. 청소를 정지합니다. 충전기로 이동합니다.
이거는 충전 이동 버튼, 이거는 청소 버튼입니다. 자, 그리고 먼지통 접개를 이걸 열어보면 이거는 솔이에요. 솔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먼지통 이걸 꾹 잡고 빼면 먼지통이 분리됩니다. 그리고 이건 물통이고요. 이렇게 빼서 여기다 물 넣으시고 됩니다. 그리고 에브리봇은 원래 물걸레 청소기에 유명한 회사예요. 자, 그리고 뒤집어 보겠습니다. 바퀴 소음이 상당히 적은데요. 제가 그리고 사이드 브러쉬가 이 속에 가장 잘 들어가는 사이드 브러쉬요. 그래서 제가 이걸 빼려면 뺐다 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쉽게 뺐다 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물걸레 하면 여기서 물이 뿅뿅 나옵니다. 자, 그래서 충전대를 살펴보겠습니다. 생김새는 이렇게 충전대를 살펴보겠습니다. 충전대는 이렇게 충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에브리봇이라고 써있고, 그 다음에 이 밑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레이저 센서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